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아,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어버릴 것이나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어버리면 찾으리라. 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 이십사 절 말씀이 뭐였어요? 어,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어, 주님을 따를 때 예, 자기 부인이 돼야 되겠고 십자가를 져야 되겠다. 그리할 때 예, 우리가 영생천국을 얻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이었죠. 어, 그런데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정도가 어, 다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초보적인 정도, 중간적인 정도, 어, 완성에 이르는 그와 같은 그, 어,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에, 우리가 얼마나 자기 부인이 되는가, 얼마나 십자가를 지는가, 아, 결국은 그 희생하는 삶을 에, 얼마나 사는가 에 따라서 우리 믿음이 초보적인 단계에서 중간적인 단계에 나아가서 완성의 단계로 나간다. 아, 정말 우리가 늘 희생하는 삶이 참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뭐예요? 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어버릴 것이다. 그러나 어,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잃어버리면 찾으리라. 아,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희생하는 사람은 어, 영생을 얻으리라. 그 말씀이잖아요. 그 자기 목숨을 찾으리라. 우리 인간들이 영생의 목숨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사탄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그 일시적이고 어, 그림자 허상에 지나지 않는 불완전하기 짝이 없는 순간적인 그런 그 목숨을 가지고 있죠. 근데 그 목숨에 연연해서 그 목숨을 <laughs> 그 일시적이고 불완전하고 허상에 지나지 않는 순간적인 그 일장춘몽, 음, 안개와 같고 풀과 같은 그 목숨을 구원하려고 하면은 그 목숨까지도 잃어버릴 것이다. 어, 베드로를 생각해 보면 참 그런 것 같아요. 베드로가 에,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다고 어, 하니까 어, 그걸 만류했죠. 어, 이 세상 생명을 잃어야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인데, 특히 주님의 경우는 십자가를 지셔야 그 모든 인류에게 영생을 나눠주실 수 있게 되는 건데, 베드로가 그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베드로가 어, 만류하다가 주님께 어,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자로다. 책망을 받으시고, 그리고 나서 주님이 야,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줄 것이다. 그같이 흘러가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베드로가 주님 그 최후의 자리, 십자가 수난 앞둔 자리에서 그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한 이유가 뭐예요? <laughs> 목숨을, 주님 목숨이 날아가는 판인데 자기 목숨 날아갈까봐 자기 목숨을 구원코자 그렇게 한 거죠. 근데 그 결과는 어떻게 해서 비참하게 눈물로 통곡하며 회개를 해야 됐다. 어, 그런데 그 상태, 비참하게 회개하며 눈물을 통곡할 수 없는, 밖에 없는 상태가 뭐 그 목숨을 잃은 것보다 더 나쁜 상태 아닐까요? 예, 인간이 그 정말로 수치 가운데 휩싸였을 때 그건 정말 죽으니만 못하다. 그래서 그, 어, 그건 잃어버린 죽음을, 죽음, 죽음만 못한 상태니 그, 어, 잃어버려 버린 거죠. 아, 이런 베드로가 성령을 받아서 담대하게 예, 복음을 전하고 로마에까지 가서 어, 복음을 전하는데, 아, 핍박이 너무 심하니까 베드로가 로마 네로 황제의 핍박을 피해서 도망가는데, 아, 주님이 나타나셨잖아요. 주님이 로마를 향해서 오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베드로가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Quo vadis Domine. 아, 물었을 때 주님께서, 야, 내가 로마 사람들 위해서 다시 한번 십자가를 지려고 간다. 그런 그 환상을 보고 베드로가 뉘우치고 다시 돌이켜서 로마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마침내 순교했다. 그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나오는 대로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서 베드로가 순교했다. 아, 그리고 그 지금 영생을 얻고 하나님 보좌 근처에 <laughs> 앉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어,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어버릴 것이요. 아, 예. 앞에서 얘기하는 이 자기 목숨이라는 것은 일시적이고 순간적이고 그림자 허상에 지나지 않은 세상적인 육적인 목숨을 얘기하는 거죠. 그 목숨을 구원하고자 연연하면은 그 목숨까지도 잃어버릴 것이다. 그리고 지옥에 간다는 말씀일 수 있겠죠. 그러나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영생을 찾으리라. 영생을 얻으리라. 아, 이 놀라운 말씀. 우리 정말로 주님을 위해서 우리 목숨도 버리는 그와 같은 경지까지 나가야 되겠죠.
근데 역사적으로 수많은 그 핍박을 앞두고 우리 그 성도들, 신도들이 순교한 사람도 있고 배교한 사람도 있었다. 어, 배교하고 나서 또 막 그 뉘우치고 다시 또 순교한 사람도 있었다. 이게 그 순교의 사, 기독교사를 보면은 막 비일비재합니다. 어, 그런데 이러한 그 차이가 어디에서 나느냐? 그 믿음의 차이 아닐까요? 결국은 초보적인 믿음의 단계에 있는 사람들, 작은 믿음의 소유자들은 배교하게 되는 것이고, 큰 믿음의, 믿음의 완성의 단계에 있는 사람들은 순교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우리 믿음이 적은 믿음, 주님께서도 아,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렇게 한탄하시기도 하고, 아, 내 믿음이 크도다, 큰 믿음을 칭찬하시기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믿음이 적은 믿음, 큰 믿음, 또 중간 믿음이 있을 수 있죠. 그럴 때 우리 큰 믿음의 소유자들은 순교하게 되는 거고, 적은 믿음의 소유자들은 이 세상에 연연하고 미련이 남아서 이제 배교하게 되는 것인데, 상이 다 다르지 않겠습니까? 큰 믿음으로 순교한 사람들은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고, 어, 그리고 순교를 못한 배교한 사람들의 그 운명은, 음, 아, 예수님이 예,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내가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할 것이다 그랬는데, 아, 이게 천국에 못 갈 수도 있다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점점 그 큰 믿음으로, 어, 장성한 믿음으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닮은 믿음으로 어, 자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자라가요? 아, 열심히 기도해야죠. 아, 기도할 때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겠느냐. 성령이 오셔야 우리 믿음이 자라게 되는 것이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그랬는데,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말씀을 많이 들을수록 큰 믿음의 소유자가 되는 거죠. 그리스도의 말씀을 건성으로 들으면 작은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밖에 없지만, 아, 그리스도의 말씀을 진심으로 어, 마음속 깊이, 뼛속 깊이, 골수 깊이 그 받아들이는 사람은 큰 믿음의 단계로 나아간다. 아멘이죠. 아, 제가 그 유튜브 어, 설교 원칙은 이제 사복음서에 나오는 주님 말씀을 먼저 두 개, 그 다음에 그 다른 신약 말씀 한 개, 하나, 그리고 구약 말씀 하나, 이 대 일 대 일, 이러한 그 비중으로 메시지를 정리를 하고 있는데, 어, 최근에 시편 말씀을 그 반복해서 여러 번 어, 메시지 주제로 텍스트로 삼고 보니까 그러다가 이제 마태복음 십육 장 어, 지난번 이십사 절에 이어서 오늘 이십오 절 아, 말씀을 그 주님 말씀을 중심으로 메시지를 정리하고 준비하니까 아, 이거 완전히 차원이 다르다. 그 정말로 강력한 성령의 임재, 아, 주님 말씀이 얼마나 강력한 음, 믿음과 소망의 말씀인지를 아, 체험적으로 느끼고 있다고 할까요? 그것을 간증하고자 합니다. 주님 말씀이야말로 정말로 태양과 같은 말씀이다. 아, 큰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아멘이죠. 그래서 주님 말씀을 사랑하고 또 나아가서 주님 말씀대로 자꾸 순종하는 에, 그런 삶을 살 때 큰 믿음의 단계로 나아가는 거죠. 어, 요컨대 우리의 믿음이 점점 자라서 장성한 믿음까지 나가야 되는데, 어, 사도 바울도 젖이나 먹어야 되는 그런 믿음이 있고 단단한 식물을 먹을 수 있는 믿음이 있다. 그것이 얘기하고, 야, 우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같이 예, 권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컨대 우리가 기도와 말씀과 말씀 순종, 어, 한마디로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됐을 때 우리 믿음이 점점 커진 믿음, 장성한 믿음, 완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서 그리고 그 상을, 큰 상을 받는다. 아멘이죠. 어, 반대로 어, 순종이 없다면은, 여전히 악하고 게으른 <laughs> 상태에 있다면 이거는 자칫 잘못하면 어, 구원도 못 받을 수 있다는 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 어, 누가복음 십구 장에 나오는 므나의 비유 아니겠습니까? 요컨대 우리가 참으로 어, 믿음을 점점 자라도록 큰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 선한 일이죠. 작은 믿음, 앉은뱅이 믿음으로 머물러 있는 게으른 상태에 있는 건 악한 일이죠. 그래서 어, 어, 믿음, 믿음 그러는데 에, 믿음이 정말로 선한 믿음이 되는 게 중요한 거 아닐까요? <laughs> 그래서 에, 그 너무 믿음을 강조하는 것보다도 어, 큰 믿음, 선한 믿음, 장성한 믿음까지 나아가는 길을 잘 깨닫고 깨우쳐주고 본인 스스로 어, 큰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그 열심히 충성된 삶을 살면서 결국은 겸손히 그 기도하고 겸손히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어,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어, 그런 삶을 살 때 오직 겸손, 오직 희생, 오직 성결, 아, 이 충만한 사람이 결국은 어, 큰 믿음의 소유자가 되는 거고, 큰 믿음을 소유자가 마침내 큰 상을 받고 영생천국을 넉넉히 얻는다. 어, 이 다시 한번 그 우리 신앙의 원리랄까요? 이것을 정리해 봅니다. 그래서 에, 믿음 믿음 그러는데 에, 그보다도 믿음이 큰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정말로 어, 성실하고 착실하고 착하고 성, 성결하고 겸손하고 어, 희, 착한다는 게 희생하는, 희생할 줄 아는 게 착한 거거든요. 그러한 그 신앙 생활을 하는 가운데 큰 믿음으로 어, 나아가고 큰 축복을 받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